안녕하세요. 바다로요트 유팀장입니다. 오늘 저희가 여기 찾아온 곳은 왕산이고요. 왕산에서 저희가 지금 이 스파르탄 SP630 보트라고 하는데, 여기에 이제 저희가 전기 작업 의뢰를 받아서 인산철 배터리를 이제 기본으로 하는 파워 시스템 구축을 하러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지금 여기 작업을 할 거고요. 날이 뭐 많이 풀리긴 했는데 아직도 바람은 좀 많이 부네요. 왕산 역시. 뭐 스파르탄 크래프트는 여러분들 많이 보셔가지고 아는 보트일 거고, 이렇게 hardtop으로 된 보트에 저희가 저 hardtop 위쪽으로 태양광 패널을 올리고 안쪽에 배터리, 인산철 배터리, 그 다음에 인버터를 넣어서 이제 220V까지 쓸 수 있게 하고, 또 마지막으로 이제 절체 기능 넣어가지고 육전이랑 또 배터리를 같이 쓸 수 있게 이렇게 시스템을 구축할 겁니다. 네, 스파르탄 hardtop 위쪽입니다. 이렇게 원래 이렇게 roof rack이 이렇게 있는데요. 이 roof rack에는 태양광 패널을 장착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라 이제 별도의 그 브라켓을 이제 rack을 또 설치하게 되고요. 이게 프로파일을 써서 좀 추가 rack을 설치하고 있습니다. 그래야지 요 위로 태양광 패널 12V용, 24V용, 선주님께서 12V용, 24V용을 요청하셔서 두 장, 각각 12V와 24V 한 장씩 해서 여기다 올릴 예정입니다. 여기에서 이제 태양광 패널로 이제 전력이 발생을 하면 안쪽에 있는 인산철 배터리로 넣어서 인산철 배터리랑 또 인버터를 이용해서 220V까지 쓸 수 있게끔 장착을 할 겁니다. 네, 이렇게 12V와 24V 태양광 패널을 모두 설치했고요. 이게 뭐 제가 이렇게 잡고 흔들어 보면 선체가 흔들립니다. 사실 굉장히 튼튼하게 이게 보시다시피 마감도 저희 바다로요트는 대충 하지 않습니다. 이렇게 서스 U-bolt, 그다음에 너트 다 썼고요. 잠금도 그 이중으로 해서 락 너트까지 해가지고 다 마무리했습니다. 굉장히 튼튼하게 해놨고, 이렇게 rack 부분에 이제 이런 기둥 쪽에다 해야지 튼튼하니까 뒤쪽으로 밀었고, 또 더군다나 선주님께서 요 창을 쓰신다고 해서 해치를 쓰신다고 했기 때문에 해치도 열 수 있게끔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위치를 해서 아주 튼튼하게 했고요. 이제 마무리, 이제 여기서 작업할 건 저기 나와 있는 이 선, 이 태양광 패널에서 나오는 케이블을 이제 안쪽으로 인입하는 작업하면 외부 작업은 이제 대충 끝나게 됩니다.
이제 스파르탄에 이제 실내로 들어왔는데, 이제 루프에서 태양광 패널은 이 측면 위쪽에서 내려와서 이렇게 선을 뺄 거고요. 지금 선주님께서 이 측면에 이제 콘센트를 쓸 수 있게끔 해달라 그래서 여기 작업할 거고, 인산철 배터리가 우선은 300A만 장착을 하시겠다라고 해서 이 스파르탄의 공간을 좀 찾아봤는데요. 300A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사실 굉장히 애매해서 여기 선실 내에 이 우측 이 공간이 그나도 이렇게 좀 여유가 있어서 여기에 인산철 배터리는 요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 50cm 반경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.